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44절과 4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길 원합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미래에 있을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식재료가 사람들의 먹을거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곤충이 있습니다. 충분한 영양분도 갖추고 있으며 맛도 좋은 곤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네 식단에 아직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사람들의 변하지 않는 인식 때문입니다. 사람은 모든 것을 입으로 가져가기 바쁜 아기 때부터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어떤 것은 엄마가 직접 미소를 지으며 아이 입에 먹여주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지지하며 절대 입으로 가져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때부터 인식된 먹을거리와 먹지 못할 것의 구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의 인식 가운데 곤충은 먹을거리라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서 베드로가 본 환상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도 이와 비슷합니다. 먹어도 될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의 구분은 쉽게 바뀌지 않는 사람의 인식입니다. 베드로도 유대인의 문화 속에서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먹을 수 있는 정한 음식과 먹지 못할 부정한 동물들에 대하여 구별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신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난데없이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절대 먹지 못할 부정한 짐승들을 일어나 잡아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에게도 싫어하는 양파나 당근을 먹이려다가 자꾸 먹지 않으면 포기하기 마련인데 하나님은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그것을 잡아먹으라고 명령합니다. 집요하신 분이십니다.
내일 읽게 될 본문인 사도행전 11장에서는 할례자들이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서 함께 먹은 일에 대하여 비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부정한 음식, 부정한 동물을 먹을 수 없다는 생각을 품는 것이나 무할례자인 이방인들과 교제할 수 없다라는 할례자들의 생각이나 모두 크게 별반 다르지 않는 이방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신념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유대인들이 품었던 이방인에 대한 생각이 얼마나 배타적이고 어리석은 생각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후로는 베드로와 유대인들이 상종도 하지 않았던 구원의 반열에서 철저하게 외인으로 취급되었던 이방인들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모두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신념이었습니다. 후에는 바울이 대체로 이 할례 문제로 계속해서 유대인들과 대립하게 됩니다. 참 쉽게 유대인들에게서 떨쳐버릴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삶으로 몸으로 어릴 때부터 익힌 신앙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우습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럴 처지가 못 됩니다. 우리에게도 다 그런 고지식하며 유연하지 못한 고정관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한적인 경험으로 배운 가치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별로 대수롭지 않은 가치관의 경우에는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배타적이며 공격적인 고정관념과 신념은 우리의 사고와 관계를 제한하고 경직되게 만들어버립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보아도 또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을 보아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가지고 있는 고집과 완고한 생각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새로운 변화를 일으켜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정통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어떻게 성령님을 통해 변화되어 가는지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유대민족으로서의 지키며 노력한 율법적 거룩과 선민의식의 틀 속에서 계속해서 싸우고 싸우고 씨름하고 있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내가 먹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내가 이미 깨끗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과 속의 구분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드로는 그것을 조금씩 깨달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깨우침이 우리에게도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잘못 생각하였구나. 나도 우물 속 개구리였구나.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나의 좁은 생각의 틀을 넘어서는 그러한 뜻 가운데 있었구나. 베드로는 심정적으로는 내키지 않는 발걸음이었을지 모르지만 이방인 고넬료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고넬료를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넓으신 뜻을 좀 더 밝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 베드로가 얼마나 경계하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왔노라. 고넬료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 모두가 베드로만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곳에 모여 있었는데 베드로의 첫 마디는 굉장히 상처를 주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 너희는 속되고 깨끗하지 못하여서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위법이다라는 말을 하였기 때문이죠. 유대인은 깨끗하고 이방인은 대부분 속되고 더럽다라는 일반적인 유대인의 사고방식이 여전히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완전히 떠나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었음을 점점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경험과 그리고 자신이 느끼는 감정과는 별개로 하나님께서 각 나라 중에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결국에는 고백하게 됩니다. 34절과 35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넬료의 가족들과 그곳에 모인 사람들, 이방인들에게 전합니다. 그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죄사함의 은혜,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의 영광이 제한 없이 간절히 예수의 이름을 사모하는 모든 이를 위해 열려있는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복음의 역사가 그러합니다. 복음이 가지고 있는 포용성은 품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복음이 품지 못할 사람은 그것을 거부할 사람뿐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사람에게 죄사함으로 생명 얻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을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확증해 주셨습니다. 복음의 말씀이 선포된 즉시 놀라운 일이 그곳에서 일어났습니다. 12 제자를 비롯한 수많은 제자들이 모여 오순절 강림 사건에, 성령 강림 사건에 경험하였던 일이 고넬료의 집에서 동일하게 일어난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부정할 수도 막을 수도 없습니다. 바로 이곳에 성령님이 계시고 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사실이 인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물세례를 베풀어 줍니다. 원래 공식적인 물세례를 통하여 이 그리스도의 교회에 입단하게 되고 이후에 성령의 임재가 임한다고 생각하였는데 여기선 그 순서가 거꾸로 되어버렸습니다. 성령께서 이미 그들을 인치시고 자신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셨기에 물세례는 그저 그것을 확증하는 형식적인 절차가 되어버린 것이죠. 환상을 받는 순간 베드로는 의아해했고 또 낯선 이방인들의 방문에 의심이 들기도 하였지만 점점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명한 뜻을 발견해가는 과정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쉬지 않는 기도의 호흡입니다. 베드로는 기도를 쉬지 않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에 계속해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평생을 가져온 신념, 낯선 두려움이나 의심, 감정적인 불편함이 그 마음속에 있었을지라도 하나님께 묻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순종에 있어서 베드로는 결코 망설이거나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고넬료의 간절한 간구가 기도로 깨어있는 베드로를 통해 응답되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고 이들을 종종 연결시켜 주곤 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이러한 연결이 계속적으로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사울의 회심을 불러오게 됩니다. 빌립의 전도가 에디오피아 내시를 회심시키고 그를 통해 에디오피아의 복음화가 시작됩니다. 아나니아와 바나바를 통해 바울이라는 위대한 사역자를 탄생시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역은 연결되고 확장되는 것이죠. 그러한 맥락 속에서 베드로는 오늘 고넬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만남은 또한 예루살렘 교회의 top 리더이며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이방인 선교의 포문을 여는 기념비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한계와 오류가 많은 인간의 생각과 마음의 폭은 넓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항상 옹졸한 마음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기에 바쁩니다. 그러면서 내 눈 속에 들보는 보지 못한 채 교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를 수 있는 길은 기도 가운데 깨어있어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베드로처럼 내 생각이나 감정과 너무 다른 하나님의 요청에 당황하고 의아해할지 모르지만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깨닫게 되고 우리 자신의 제한적인 사고의 틀을 넘어설 수 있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깨어있어 끊임없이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길을 걸어가며 믿음의 모험에 도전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펼쳐 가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저희가 바로 그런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깨어있어 늘 기도합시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됩시다. 그런 우리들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휘경교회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며 깨어있는 사람들을 찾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 저희가 바로 그런 기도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성령님께 순종할 때 우리가 가진 신념이나 생각, 감정을 넘어서는 놀라운 주님의 계획하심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된 만남과 영원 구원의 기쁨이 충만하게 휘경교회를 통하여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